미스트 안 뿌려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가면서. 아, 안녕하세요. 폭풍 채널의 폭풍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어제 비가 많이 온 관계로 폭포를 보러 왔습니다. 폭포. 여기 홍룡사라는 사찰에 홍룡폭포를 보러 왔는데요. 아이고, 올라오는 길이 좀 험하네요. 차도 많고. 여기입니다. 오.
저런 모습인 줄 몰랐네.
여기로 보니까 폭포가 보입니다. 제 사이로. 어? 자, 아, 제 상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어제가 비가 와가지고 보러 왔는데, 아, 아, 수량이 나쁘지 않네요. 아, 이렇게 가면 되구나. 아, 아, 이 홍룡사네, 홍룡사. 사찰은 이렇고, 아, 저 위로 올라가야 되는구나. 아, 이게, 그지? 자, 자연적인 느낌은 좀 아니네요. 아, 아, 그래도 이제 비가 와서 그런지 수량은 좀 괜찮습니다. 아, 저 위로 가야 되는구나. 아, 자, 여기는 좀 밑에는 좀 인공적인 맛이 있고 위에가 자연 폭포네요. 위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오, 괜찮다. 그래도 저쪽으로 해서 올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괜찮아요. view는 괜찮습니다. 아, 아, 이게, 아, 좀 올라가는 게 어두워가지고. 예, 아, 아, 수량을 끝내줍니다. 잘하네요. 확실히 비가 오니까 낫네요. 폭포는 비 온 다음 날, 예. 비 온 다음 날은 폭포를, 예. 아이고, 외국인 관광객들도 없어 많네요. 아까 부산 들렸다 왔는데 부산에도 외국인 관광객들이 되게 많던데 다시 좀 관광 활성화 되려나 봅니다. 음. 아, 야. 아, 시원하게 떨어지는데 끝내줍니다. 아, 음, 음, 아, 여기 좋네. 아, 시원하다. 와, 아, 잘 왔네요. 음. 아, 너무 좋다. 절벽이 되게 좋네요, 절벽이. 아, 아, 좋다. 아, 저기가, 아, 어, 저기 가는 문이구나. 일단, 물이 왼쪽으로 한번 다시 가보겠습니다. 와, 말이 필요 없습니다. 물소리 때문에 들리지도 않네요. 야, 우와, 오, 물보라 장난 아니네요. 아, 끝내주네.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이제 이렇게 떨어집니다, 물이. 와, 여기도 되게 멋지네요. 아, 자, 이제 폭포를 뒤로 하고 내려가 볼게요. 이제 사찰도 한번 둘러볼게요. 홍룡사.
아이, 도대체 미끄럽네.
아, 아, 야, 이거 생각보다 좋았습니다. 역시 비 온 다음 날이라, 아, 폭포가 끝내주네요. 이야, 이제 홍룡사를 한번 둘러볼게요. 또 사찰 왔으니까. 어, 근데 폭포의 임팩트가 너무 좋았습니다. <laughs> 아, 이 산신각부터 한번 갔다 갈게요. 그러니까, 자, 산신각입니다. 산신각. 음, 여기서도 조용해야 됩니다. 음. 아, 이게 view가 정말 괜찮은 곳입니다. 예. 본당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제.
냄새가 나서 아 한 거야? 냄새가 안 나서 아 한 거야?
자, 이쪽으로. 우측으로 가면 됩니다, 우측으로.
나무에 올라가서 보면 좋고 저 위에서 가까이.
아, 임팩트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아, 네, 본당은 뭐 또 준비 중인 것 같네요. <laughs> 아, 대웅전이네요. 대웅전. 아, 어? 사찰은 그리 크진 않네요. 네, 자그마한 사찰입니다. 아, 어? 아, 천수천안 관음전이 있다는데? 어. 완전 한번 가볼게요. 또 천수천안 관음전. 아이고, 샤워한 느낌이고. 아, 이게 또 천수천안이니까 천 개의 손, 천 개의 눈이겠죠. 음, 멋있네요. 자, 어이 깜짝이야. 어이, 뭐야? 와씨, 댕댕이가 있네, 댕댕이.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저 폭포 위에서, 아자, 아자, 아치 다리 위에서 또 폭포를 바라보면 괜찮은 곳이 있더라고요. 어, 거기 이제 가고 이제 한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치 다리를 건너서 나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계곡 좋다. <laughs> 아, 여기도 좋아, 여기도. 자, 이제 다 둘러봤습니다. 슬슬 이제 차 있는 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오늘 올 때 주차하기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이제 올라오는 길에 주차하고 왔는데, 이제 한번 내려갈 때도 전쟁일 것 같습니다. 오늘 유난히 사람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게 생각이 다 비슷한 것 같아요. 어제 비가 많이 왔으니까 폭포를 보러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근데 올라오는 길에 걸어와도 좋은 게 여기 편백나무 숲길도 있고 되게 괜찮더라고요, 숲이. 다음에 오게 되면 그때는 한번 걸어서 올 생각입니다. 예, 요 앞에도 요 편백나무들도 있고 숲이 나름 괜찮더라고요. 예. 아, 어쨌든 홍룡사 잘 보고 갑니다. 아, 진짜 폭포가 임팩트가 정말 좋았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폭풍 채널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려요. 빠이빠이.